자, 오늘 해볼 건 숨어있는 원찾기라는 거야. 숨어있는 원찾기가 뭐냐면, 봐봐. 일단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에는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마, 마주보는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거고, 그 다음에 숨어있는 원을 찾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방금 말한 마주보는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걸 이용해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찾을 수도 있고, 다른 방법으로는 원주각을 찾는 방법이 있어. 원주각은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이용해서 그 원이, 그 사각형이 원에 내접한다는 것까지 찾아낼 수 있어. 그래서 그 두 가지 단서를 이용해서 오늘은 숨어있는 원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을 해볼 거야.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볼게. 이게 전형적인 숨어있는 원찾기를 내가 설명하려고 쓰는 문제긴 한데 한번 가보자. 봐봐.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이 큐알의 길이를 물어봐서 큐알의 길이. 근데 오늘의 제목 자체가 숨어있는 원찾기니까 숨어있는 원을 중점적으로 한번 찾아보려고 해. 봐봐. 봐봐. 아까 내가 숨어있는 원찾기가 마주보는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 또는 원주각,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이용해서 마, 그 숨어있는 원을 찾을 수 있다고 했잖아. 근데 여기 봐봐. 마주보는 내각의 합이 벌써 백팔십 도. 직각 직각이니까 마주보는 내각이 백팔십 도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직각 직각이기 때문에 이거를 지름으로 한, 지름으로 한다는 걸 알 수 있어. 왜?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니까 반원에서. 자, 그러면 숨어있는 원을 찾았으니까 한번 그려볼게. 숨어있는 원을 숨어있는 원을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숨어있는 원을 이렇게 숨어있는 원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약간 좀, 좀 타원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숨어있는 원을 그렸으니까. 자, 숨어있는 원을 그리면 딱 보이는 게 있어요. 일단 이게 숨어있는 원의 지름이 되고 지름이 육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인 법칙 자체가 외접원의, 외접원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마주보는 각과 변, 마주보는 각과 변과 외접원과 관련이 있는 게 사인 법칙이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외접원과 관련된 관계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큐알이고 큐알은 여기잖아요. 근데 큐알과 마주보는 각이 사인 A잖아. 여기 A다. 그러니까 이 큐알을 마주보는 각의 크기인 사인 A로 나눠주면 이게 뭐다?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두 배를 한 것과 같다지. 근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두 배 한 게 외접원의 지름이고 외접원의 지름이란 게 육이라는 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가 육이라는 걸 쓸 수 있어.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사인 A야. 사인 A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봐봐. 여기가 A야. 근데 이 큰 삼각형이 직각 삼각형이야. 오케이? 직각 삼각형이니까 사인 A는 빗변분의 높이. 여기 고개 넘어 직각, 고개 넘어 직각, 빗변분의 높이에서 십분의 육에서 오분의 삼이지. 그럼 분수에서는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오분의 삼 곱하기 육 하면 오분의 십팔이 큐알의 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숨어있는 원찾기의 문제였고요. 바로 두 번째 문제로 갈게요. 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문제 주어진 건 이거 하나예요. 디이에프하고 씨비에프의 넓이비가 일 대 삼이래. 그럼 만약 디이에프하고 씨비에프가 닮은 도형이라면 길이비가 일 대 루트 삼이라는 것까지 이용할 수 있겠어. 근데 닮은 도형인지는 우리가 확인해봐야겠지. 자, 일단 이거부터 가볼게요. 문제에서 물어본 건 디이분의 에이에프야.
자, 종이 끝났으니까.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건 디이분의 에이에프인데 우리가 그럼 두 배는 길이를 알아야 되냐? 아니, 이제부터 또 숨어있는 원을 찾아서 디이와 에이에프의 관계식을 한번 구해볼 거예요. 자, 또 숨어있는 원이 보입니까? 여기가 직각 직각이니까 마주보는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이 사각형은 원에 내접한다고 볼 수 있고, 그다음 직각 직각이기 때문에 이거를 지름으로 한다고 볼 수 있어요. 또 숨어있는 원을 찾았으니까 그려봅시다. 오케이. 이번에는 원을 제가 그려봤고 이번에 약간 원 같네요. 그래서 이거를 지름으로 합니다. 이해갑니까? 이거를 지름으로 하고, 자, 그 다음에 디이와 에이에프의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고 있고 이 삼각형도 원에 내접하니까 이 디이에 대한 관계식은 디이를 마주보는 각의 사인 값으로 나누면 사인 A는 사인 A는 외접원의 지름과 같죠. 그게 뭐야? 에이에프야. 그래서 에이에프분의 디이로 정리를 하자면 에이에프분의 디이는 사인 사인 A분의 이. 이해 갑니까? 이제부터 여기 세타라고 쓸게요. 그냥 여기 세타라고 쓸게요. 그래서 우리한테 우리가 구해야 되는 목적은 에이에프분의 D가 아니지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의 역수를 구하는 거야. 사인 세타를 구할 건데, 근데 아직까지 안 쓴 조건이 이거야. 이 조건을 어떻게 써야 될까 보니까 혹시 원 하나가 더 보입니까? 아까 내가 숨어있는 원을 찾을 때 두 가지를 고려하고, 첫 번째는 마주보는 내각이 백팔십 도, 두 번째는 원주각이 같을 때 원주각이 직각으로 같아. 그러면 이거를 지름을 하는 숨어있는 원이 또 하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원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칠해볼게요. 이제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 또 이렇게 원이 있겠죠. 이런 숨어있는 원이 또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어. 알겠습니까? 근데 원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원주각이야. 근데 지금 우리가 궁금한 건 디이에프와 씨비에프잖아. 디이에프와 씨비에프인데 잘 봐. 이, 이 각과 이 각은 같은 호를 가지고 있으니까 원주각의 크기가 같아서 여기와 여기가 같아요. 이해갑니까? 아, 여기 여기도 같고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은 호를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기와 여기의 원주각의 크기도 같아서 여기를 X, X 칠 수 있어요. 그러면 A, A 닮음이죠. 그 닮음이면 아까 넓이가 일 대 삼이면 길이는 몇 대면 일 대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가리? 그 다음에 그럼 이제부터 쓸 건 이 점과 아무것도 없는 각, 점과 아무것도 없는 게 길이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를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써볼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 다음에 뭐 해볼 거냐? 자, 색깔 갖고 올게요.
봐봐. 여기가 세타야. 세타면 여기도 직각이니까 여기가 세타야. 그럼 여기는 여기는 구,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그다음 이 삼각형에서 볼 때 여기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면 여기는 세타야. 라이트? 여기가 세타면 우리가 아까 구해달라는 게 사인, 사인 세타분의 일이지. 그럼 이 삼각형 안에서 사인 세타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 있지. 지금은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일이 코사인 세타잖아. 여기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구하면 루트 이가 되니까 사인 세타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되고 사인 세타 역수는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정리해주면 이분의 루트 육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이 문제 두, 두 가지. 숨어있는 원에 지금 한 개만 찾은 게 아니라 이 문제에서 한 개 찾았지만 이 문제 두 개 찾았어요. 뭐 두 가지 찾았지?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 그걸 이용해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것까지 확인해서 닮은 비례, 넓이 비례 길이 비로 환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었다. 자, 이제 마지막 사십오 번 가보겠습니다. 별표 쳐져 있네. 가볼게요. 자, 이, 삼 똑같아요. 이 문제도. 아무튼 에이비씨의 이번엔 또 조건이 달라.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 빼기 에이디이의 외접원의 넓이가 사 파이일 때 피디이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래요. 자, 이 문제도 혹시 보입니까? 여기가 직각이야. 여기도 직각이야. 마주보는 내각이 백팔십 도면 숨어있는 원의 그리라고. 숨어있는 원의 그려. 숨어있는 원. 숨어있는 원의 그려. 숨어있는 원의 숨어있는 원. 숨어있는 원. 숨어있는 원의 그려. 이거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쩌겠어요. 숨어있는 원의 그려. 숨어있는 원의 그려. 마지막에 너무 흉물했나? 제대로 안 그려지네요. 오케이. 숨어있는 원을 그렸습니다. 이번에도 좀 타고난데요. 자, 숨어있는 원을 그렸고 그 다음에 원을 그렸는데 딱히 알만한 조건은 없어 보여요. 그렇죠? 자, 이거 볼게요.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 빼기 에이디의 외접원의 넓이가 사 파이니까 이걸 한번 식으로 표현해 볼게요. 자, 이번에도 여기 세타라고 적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왜 세타로 잡냐? 이 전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이 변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변을 공유하는 변을 이용해서 식을 세우려고. 삼각형은 사인과 마주보는 각과 변, 마주보는 각과 변이 사인 법칙을 이용한 거니까. 자, 가볼게요. 외접원의 넓이는 외접원의 반지름이 필요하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디이를 마주보는 각의 사인 값으로 나눠주면 그게 두 배에 대해서 large R이죠. 아래? 그러면 이 외접원의 반지름은 이 사인 세타분의 디이가 되니까 에이디의 외접원의 넓이는 이 사인 세타 분의 디이를 디이를 제곱 파이였죠. 파이 r 제곱이니까 외접원, 어, 원의 넓이는 여기까지 했어요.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 한번 구해볼까요? 보입니까? 비씨를 마주보는 각에 비씨를 마주보는 각의 사인 값으로 나눈 것이 두 배에 대해서 large R이다. 프라임으로 쓸게요, 여기서. 그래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로 나누면 이 사인 세타분의 비씨니까 외접원의 넓이는 이 사인 세타 분의 비씨를 제곱 파이겠죠? 파이 r 제곱이니까. 여기서 이걸 뺐더니 뭐가 됐대? 사 파이가 된대요. 어, 파이 파이 떼면 이 사인 세타분의 비씨의 제곱, 이 사인 세타 빼기 이 사인 세타분의 D의 제곱이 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 뭐 그렇대요. 그 다음 볼게요. 근데 문제 조건은 이거 끝이야. 뭐 더 이상 찾을 게 없어 보여. 근데 이 문제는 이걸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뭐 약간 힌트를 준 게 에이비씨하고 에이디이의 관계를 붙였잖아요, 처음에. 에이비씨와 에이디의 관계. 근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닮음이야. 자, 이 지금 왜 닮음인지 볼게요. 이거 잘 안 보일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또 중학교 교육이 결국. 여기가 삼이야. 근데 여기 내가 처음에 세타를 잡았거든? 삼이고 세타면 여기는 뭐가 돼? 삼 코사인 세타가 돼. 여기까지 보입니까? 이게 직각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거 보여요? 여기가 사예요. 어, 여기 길이 안 썼고 죄송해요. 여기가 사예요. 사인데 여기 길이는 여기가 세타니까 사 코사인 세타야. 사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 그럼 봐봐. 삼 대 사인데 여기도 삼 대 사야. 그 다음 여기를 공유하고 있어. 그럼 무슨 합동? 아, 합동이 아니라 무슨 닮음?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야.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야. 자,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라고 확인했으니까 여기와 여기의 그 길이 비도 알 수 있는 거야. 봐봐. 여기 대 여기의 길이비가 뭐지? 일 대 코사인 세타지. 그러니까 여기 대 여기의 길이비도 뭐야? 일 대 코사인 세타야. 그럼 B, 디이는 비씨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이해가요? 오케이. 디이는 비씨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비씨 코사인 세타 이렇게. 그러면 비씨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됐으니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제곱에서 더하면 사 사인 제곱 세타로 통분을 합시다. 통분이 되네요, 애초에. 그럼 비씨의 제곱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죠. 이게 뭐래? 사 파이래. 사 파이니까 파이 떼가지고 사로 씁시다. 근데 봐봐. 이걸 비씨의 제곱으로 묶어내면 비씨의 제곱으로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네. 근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제곱 세타랑 같잖아. 그럼 사인 제곱 세타 나눠. 나눠줘. 이렇게 곱하면 비씨의 제곱이 십육이 되니까 비씨는 사야. <gasps> 여기 사라는 거 알려줬네. <gasps> 그럼 뭐가 보여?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을 내리면 그 변의 뭐에? 이등분해. 이등분합니다. 삼이니까 이분의 삼이고 이 사 코사인 세타가 뭐가 돼? 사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삼이니까 코사인 세타 팔분의 삼이라는 게 나와요. 코사인 세타 팔분의 삼 이렇게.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삼이니까 봐봐, 여기가 사지. 여기 뭐야? 일 대 코사인 세타잖아. 일 대 코사인 세타 곱해봐. 여기도 뭐가 돼? 자, 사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 이분의 삼이고요. 일단 여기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여기가 사잖아. 여기다 팔분의 삼 곱하면 뭐가 돼? 여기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럼 여기도 뭐, 여기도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야. 결국 닮음이니까 이등변, 이, 이등변, 이등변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어? 그럼 끝난 거 아닌가요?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야? 피디의 외접원의 넓이지. 피디, 피디, 피디이. 이것도 결국 원의 내접원의 사, 삼각형이거든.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아까 처음에, 처음에 발견한 숨어있는 원에서 마주보는 내각이 백팔십 도면 여기도 마주보는 내각이 백팔십 도지. 근데 아까 우리 코사인 세타가 뭐래? 팔분의 삼이야. 그럼 사인 세타는 몇이야? 여기가 루트 오십오니까 사인 세타는 팔분의 루트 오십오가 되거든? 근데 여기가 세타면 여기 뭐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그럼 파이 사, 그 길이를 마주보는 각의 사인 값으로 나눈 게 사인 값으로 나눈 게 사인 값으로 나눈 게 두 배 돼서 라디안이지. 이렇게 되지. 가리? 그러면 따라가죠. 그럼 루트 오십오분의 뭐가 돼? 십이가 되네. 이게 이 두 배 돼서 두 배 돼서 라디안이잖아. 날아가면 뭐가 돼? 육이 되지. 그러면 최종적으로 구하는 피디의 외접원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뭐가 돼? 루트 오십오분의 육이지. 루트 오십오분의 육이잖아. 가리? 그러면 피디이의 외접원의 넓이는 이거 제곱하고 파이 붙이면 되지. 제곱하고 파이 붙이면 오십오분의 뭐가 돼? 삼십육 파이가 되지. 오십오분의 삼십육 파이가 에이피디의 외접원 넓이가 되고 그게 A니까 오십오 에이의 값은 삼십, 오십오 에이의 값은 삼십육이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계속 단계를 밟아왔어요. 자, 이 문제는 처음에 숨어있는 원 찾기로 시작해서 그 외접원을 찾은 다음에 사인 법칙 이용해서 그냥 간단한 문제였고, 여기는 원을 두 개 찾아가지고 닮음까지 찾는 거에 대해서 추가됐어. 근데 여기는 마지막에 뭐가 추가, 뭐가 추가돼? 숨어있는 원 하나를 찾으니까 닮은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거, 닮음이라는 것까지 찾아내야 되고, 거기다 거기다가 이게 수선, 여기다 이 길이가 같으니까 수선 내렸을 때 이등변 삼각형이 수선에 내린 그, 그 변의 이등분한다는 사실까지도 알고 있어야 깔끔하게 풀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끝.